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일단 매수를 하셨고, 우리는 혹시 집이 이것만 있으신 거예요?
네. 아, 가, 그, 금천구, 그, 독산 이동에 일공삼육에 삼십사 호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집이 한 채 더 있으신 거고, 이거는 우리가 그냥 재테크 하시려고 하신 거예요.
네, 이거는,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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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냥 이렇게 투자로, 그죠? 이렇게.
네, 네.
어, 좋아요. 그러면 일단 매수는 하셨고, 어, 갭 투자는 하신 거고, 어차피 조금 그냥 집값이 좀 오르면 좋겠다.
네, 네, 네.
<laughs> 어, 그 맞아요.
<laughs>
<laughs> 맞을까요? 이 집값이 좀 오르면 좋겠다.
예, 예, 예.
그래서 어차피 뭐 은행에 있는 것보다 부동산에 있는 게 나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laughs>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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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좀 그런 어떤 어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돈도 많지 않고.
그래서 그냥 혼자 추론을 해봤어요.
아, 예.
<laughs> 그냥 그런 생각으로 하셨나 싶어서.
<laughs>
일단은 저는 제가 답변을 좀 드리자면 잘했다.
예.
어, 대신에 어, 너무 이렇게 성급하게 어, 부동산은 좀 인내를 가져야 된다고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좀 시간을 두시고 가시면 좋은 결과가 올 것 같은데요.
아, <laughs> 네. 네. 예.
흐름은 어떻게 보시면 좋냐 하면, 일단 어, 저는 이거 매수하신 부분에 있어서 긍정적이에요.
네.
어, 어, 본인 생각하신 대로 은행에 넣어놓는 것보다는 부동산에 넣어놓는 게 잘한 선택이다라고 보여지고, 이거를 판단하실 때 이제는 취득을 했으니까 우리가 이제 매도에 대한 전략을 잡고 가야 되잖아요.
아, <laughs> 예.
어찌 보면.
네.
그래서 지금 또 시간을 이 년, 사 년, 육 년, 팔 년, 십 년을 끊어서 이 년씩 한번 끊어보세요.
네, 네. 네.
이 년씩. 그래서 본인이 아, 지금 제가 어떤 드리는, 드리는 조언에 한번 맞춰봐서 아, 이때가 온 것 같다라고 생각될 때 한번 매도를 결정해 보시는 방법을 한번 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이 년, 사 년, 육 년 여기까지 이제 보고 십 년까지 보는 거는 이 지역 전체가 좀 더 어떤 변화, 그리고 가시권으로 이렇게 눈으로 딱 봤을 때 와, 뭐가 많이 변했네, 뭐가 더 편해졌네, 막 이런 것들이 있죠.
네.
사람들이 뭔가 사용하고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지는 거.
네.
여기까지는 뭐 한 육 년, 십 년까지도 보는 거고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 집은 어디서 지금 가장 좋냐면, 현재 우리가 이제 가산 디지털역이나 독산역 기반하고 있잖아요.
네, 네.
이쪽에 이제 신안산선 들어보셨어요?
네.
어, 이런 어떤 교통이 일단은 내 집 인근에 서울이 됐던 경기권이 됐던 간에 교통이 좋아지냐 나빠지냐는 빼놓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입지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교통이라던가 상권, 뭐 상권은 이제 뭐 마트라던가 인근에 뭐 편의시설 있죠.
네.
뭐 이런 거라던가 뭐 공원이라던가 학군이라던가.
예.
근데 이런 게 이제 기본적으로 인프라가 잘 돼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 교통이 새로 들어오는 거고, 여기까지는 뭐 이 년, 사 년 안에 해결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인근에 보면은 뭐 철산역 이런 데 있죠?
예. 아, 예, 예, 예.
이런 데 보면은 이제 재개발, 재건축, 철산도 이야기가 많이 나오세요. 나오는데 이제 재개발하고 재건축 한다 그러면 사람들이 이사를 가야 되잖아요.
네.
그 이사 가는 걸 이제 이주한다 그래요.
예.
그럼 이주 수요 자체가 움직이는 동선으로 보면 하안동이나 가산동 아니면은 광명 일대 개봉 이런 쪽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네.
뒤쪽으로 먼저 빠지기보다 안쪽으로 먼저 나오니까 이런 것들은 이 년, 사 년, 육 년 안에 벌어질 일이에요.
네. 네.
그러면 지금 취득했고 우리가 이제 여기가 보통 중소형 평형대로 형성이 돼 있으니까
네. 제일 주 소형평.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얘를 갖다가 연식이 어중간하기 때문에 뭐 리모델링이다, 뭐 재건축이다, 뭐 이런 거는 생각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생각 안 하고 그거는 안 하고 샀어요.
예.
네.
그리고 이 인근 자체에 이제 뭐 산업단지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잘 구비가 돼 있다 보니까 뭐가 좋냐면 우리가 기본적인 그냥 아파트, 리모델링, 재건축, 뭐 재개발 이런 거 아니면 바닥에 있는 전세 시장을 꼭 보고 들어가셔야 되거든요.
네. 예.
근데 이거를 받는지 안 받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우리가 구매한 지금 우리 집 기준에서는 전세가율이 서울의 기본은 따라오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얘가 좋아서 올랐다기보다는 전세로 들어오려고 하는 수요자들이 많다 보니까 어, 우리 지금 취득한 집 시세 보는 게 있거든요.
네.
인터넷 들어가면.
네.
그만 칠 년 정도의 흐름을 보면 좋아요.
아.
흐름이 매매가가 뛸 때 전세금이 같이 뛰는 그 퍼센테이지를 맞춰가면서 그러면 인근에 이 호재들이 따라 들어오면 어쨌든 사람이 좀 더 편하게 교통이 좋아지고 주변에서 수요자가 맞아 들어오니까 그 시점을 이 년 단위로 끊어가는 거예요.
아. 예. 아.
이해가 되셨어요?
네네.
그래서 한 이 년 있어봤더니 어 전세 금액이 좀 올랐더라 그러면 감이 한번 올 거고 어 이제 뭐 지하철이 뭐 개통을 앞두고 있다더라 뭐 개통을 한다더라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막 나올 거거든요. 그럼 거기서 이 년 사 년 가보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여기쯤 가봐가지고 별로 뭐 썩 딴 데로 옮길 만한 그런 게 없으면 한 육 년 정도까지 가보는 거지.
네. 아.
어, 그래서 최적의 타이밍은 지금으로부터 사 년 뒤. 그럼 이천이십, 이천이십사 년 되겠죠?
아, 사 년. 네.
요 정도가 적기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 년 정도는 조금 짧은 감이 있고, 어, 사 년이 넘어가면 좀 긴 것 같고, 한 사 년 정도?
어. 네. 네.
그러면 시장이 좀 열릴 것 같거든요. 이래저래 다.
네.
이때가 아마 기가 막힌 매도 타이밍이 한번 오질까 않을까 싶고요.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전략이 뭐냐면 본인 지금 매수한 매매가가 얼마 정도 되세요?
매매가 오억 천이요.
오억 천?
네.
자, 오억 천이면, 자, 우리 집이 하나 있으시잖아요, 서울에.
네.
그죠? 그러면 이제부터 매도 전략을 잡는 거예요.
네.
뭐, 가령 우리 집이, 어, 지금 이 정도면 한 이억 정도 들어갔을까 싶기도 하고, 전세가율로만 보면.
이억 이천 들어갔어요.
그럼 전세가는 좀 낮다, 그죠?
네. 전세는 지금 한 삼억 정도 잡아요.
그죠?
네.
어, 오, 육에 삼십, 그죠?
네, 네.
어, 그러면 이걸 어떻게 계산해 보면 좋냐면, 우리는 이 년을 갖고 있으나 사 년을 갖고 있으나 현행법상으로 가면은 양도세가 중과세예요. 근데 집이 앞에 하나 있었죠?
네. 네.
내 집이 하나?
네.
그리고 지금 옆에 하나 샀죠?
네.
그럼 이건 이 주택이잖아요, 지금.
예.
그럼 이 방식이면 양도세가 십 퍼센트 더 따라오시거든요, 나중에.
네.
십 퍼센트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원래 남는 금액에 플러스 십 퍼센트를 더 내는 방식인데, 지금 오억 천만 원 메모 한번 해보세요.
예.
메모 짧게라도.
네.
자, 더하기 여기다가 이제 뭐 취득세하고 이런 거 공제를 해야 되겠는데, 금액마다 세율 구간이 있어요, 세율이.
네.
근데 팔천팔백만 원 아래면 남는 게, 남는 게 이십사 퍼센트예요, 세율이.
네. 예.
그러면 더하기 하면 삼십사 퍼센트 되죠?
네.
십 퍼센트를 더 내야 되니까.
네.
그러면 삼십사 퍼센트니까 그 안에서 나오면 이게 넘어가면 이제 삼십오 퍼센트로 뛰어요. 팔천팔백이 넘어가면.
네.
팔천팔백이. 자, 그러면 자, 오억 천에다 팔천팔백에도 육백, 육억이 안 넘어가죠?
네.
지금 매매가 기준에서 보면.
예, 예.
그러면 내 돈 기준에서는 한 오십 퍼센트 올라간 거잖아요, 대략.
네.
투자금 대비 또 따져보면 얼추 그냥 밸런스를 맞춰보는 거죠.
예. 네.
그러면은 사는 사람도 육억이 안 넘어가죠?
예.
그럼 취득세도 안 높잖아요. 일 점 일 퍼센트니까.
당연히 아니. 네.
육억이 넘어가면 이 퍼센트가 되니까.
예.
이해가 되세요?
예.
그러니까 사는 사람도 좋고 파는 사람도 좋아야 되잖아.
예, 예, 맞아요.
그래야 혹 하고 살 거 아닙니까?
<laughs> 네.
그죠? 그래서 목표가액을 여기서 일, 여기서 구천오백 일억이라는 숫자를 찍을 것 같으면 팔천팔백에다가 맞춰놓고 금액 조율을 하시라는 얘기예요.
아,
세율을 삼십오 퍼센트 넘기지 말고 이십사 퍼센트에서
아, 이십사 퍼센트에서.
이십사 퍼센트 구간에서 팔천팔백 이하.
네.
그럼 팔천팔백이 넘으면 삼십오 퍼센트 돼버리잖아요. 그죠?
네, 네, 네.
그러면 삼십오 퍼센트에다 더하기 십 퍼센트 하니까 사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어설프게 몇백만 원 더 받아봐야 의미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넘어가는데 막 급격하게 올라간다.
그러면은,
그럼 이 차 매도가는 일억 오천까지 보는 거예요.
네.
이 차 매도는 팔천팔백에서 넘어가면.
그럼 한 육억 사, 오천대까지 되겠죠?
네.
그러니까 내가 목표 가액을 잡고 계시라는 얘기야, 제 얘기는.
네, 네. 그러면 그,
턴을 이 년, 사 년, 사 년까지 놓고 봤을 때 목표 가액을 만약에 넘어가.
네. 네.
그러면은 한 육억 오천까지도 봐도 되겠죠. 어차피 세금 왕창 내야 되니까.
네. 네, 네.
그리고 일 차는 가볍게 이 정도면 재테크 잘한 거예요.
근데요, 대표님, 그, 저기가, 그, 저희 딸이 서른한 살짜리가 있는데, 걔 앞으로 샀거든요.
예. 그러면 따님 돈으로 사셨어요?
네.
그러면 따님이 혼자 있어요? 혼자 이렇게?
아니요, 같이 있어요.
엄마랑 같이 이렇게 등본에 같이 나와요?
네, 네.
그럼 한 집에 두 가구 있는 거예요.
아, 그러면 두 가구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가구에 이 주택인 거지.
아,
그, 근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 자, 봐보세요.
네.
어쨌든 서울에다가 지금 조정 대상 지역이라는 곳에다가 집을 샀어요. 그죠?
예.
안 들어가면 세금 내야 돼. 살아야 되는, 거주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그러면은 여기서 세금이 안 나올 텐데, 만약에 따님을 갖다가 이 년이나 사 년 뒤에, 그러면은 이 년이면 서른세, 사 년이면 서른다섯이잖아요.
네. 네, 네.
그때 만약에 세대 분리를 합니다.
네.
세대 분리를.
예.
그럼 이 십 퍼센트만 없어지는 거지. 이 중과세라고 하는 십 퍼센트만 없어지지 일반 세율이 없어지진 않아요.
아, 그렇,
이해가 되셨어요?
네, 네, 네.
지금은 들어가서 살아야지만 세금이 안 나와, 구억까지가.
그러면, 아,
그래서 만약에 우리 따님이 입주 전략을 잡겠다.
예.
집값이 만약에 진짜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올라간다.
예.
그럼 그때는 전략이 또 달라지죠.
아,
어, 근데 지금은 이 주택자를 기준으로 했을 때 목표 가액들을 잡고 기간 설정해서 나오자는 거예요.
네. 기간 설정해서.
어, 메모하셨어요?
예, 육억 오천 미만 했을 때 나오라는 거죠?
일 차는 육억 이하, 이 차는 육억 오천, 기간은 이 년, 사 년까지만.
네. 네. 네, 사 년까지만.
사 년까지만.
네네.
그리고 사 년 뒤에도 고민이 된다.
예.
<laughs> 통화 한 번 더 하시죠.
아니, 통화했었는데 잘 연결이 안 됐어요.
네. 네.
물어보고 살려고 했었거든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이게 연락을 많이 주시니까 또 한번 같이 노력해 보시자고요.
아, 네.
여기까지만 말씀 나눠볼게요.
아, 예. 아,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